사실 이제 개발 분야에 있어서 비전공자가 전공자를 못 이긴다는 말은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을 전공하고 있는 21살 정승준입니다. 웹 frontend 개발과 커뮤니티 활동을 즐겨하고 있습니다. 제가 어릴 때부터 많은 웹사이트들을 둘러보면서 저도 이런 거 하나쯤 만들어보고 싶다 하는 그런 호기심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단순히 만들고 싶다는 호기심 때문에 웹 개발 공부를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외국어 대학교에 재학을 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 비전공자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. 사실 이제 개발 분야에 있어서 비전공자가 전공자를 못 이긴다는 말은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실제로 학교에서 전공자에게는 공학적인 측면에서 학문을 가르쳐주지 실용적인 소프트웨어 개발을 알려주지는 않습니다. 저는 이제 전공자든 비전공자든 누구나 코딩은 시간을 들인 만큼 그 성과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점에서 코드잇에는 다양한 동기부여 시스템과 5분 내외의 짧은 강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성실한 코딩 공부 습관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연속 출석 시스템이라든지 챌린지라고 해서 같이 사람들과 목표를 클리어하는 그런 시스템이 존재합니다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리액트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. 그 덕분에 리액트 실력이 단기간에 엄청 상승하게 되었고, 그래서 제 주변 분들과 사이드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면서도 꾸준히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아왔습니다. 코드잇은 저에게 있어서 담임 선생님 같습니다. 코딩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던 시절에 코드잇에서 좋은 강의들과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을 추천을 해줬습니다. 그 이후에도 지금에 이르러서는 숙련도를 쌓을 수 있는 좋은 로드맵들을 많이 추천을 해줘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저의 성장을 촉진시켜주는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